주민규 선수의 주요 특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뛰어난 득점력. 주민규 선수는 2021 K리그 1 득점왕을 차지할 만큼 뛰어난 득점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 연계 플레이와 볼키핑 능력. 주민규 선수는 원래 연계 플레이와 볼키핑이 장점인 선수였습니다. 3. 공격적 스타일. 주민규 선수는 공격적인 스타일의 플레이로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4. 국가대표 선발. 주민규 선수의 뛰어난 기량으로 인해 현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주민규 선수는 울산 현대FC의 부주장으로 활약하며 팀의 중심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주민규 선수는 뛰어난 득점력과 공격적인 스타일, 연계 플레이 능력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진 유망한 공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민규 선수의 성격에 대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성실하고 노력하는 성격. 주민규 선수는 한양대 재학 시절 축구부의 핵심 선수였지만 드래프트에 지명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극적인 번외 지명을 통해 K리그에 데뷔할 수 있었습니다. 3. 이처럼 주민규 선수는 성실하고 포기하지 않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성격. 주민규 선수는 공격적인 스타일의 플레이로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민규 선수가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3. 팀의 중심 선수로 인정받는 성격. 주민규 선수는 울산 현대FC의 부주장으로 활약하며 팀의 중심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1. 이는 주민규 선수가 팀 내에서 리더십과 책임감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종합적으로 주민규 선수는 성실하고 노력하는 성격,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성격, 팀의 중심 선수로 인정받는 성격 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성격 특성이 그의 뛰어난 기량과 함께 어우러져 그를 유망한 축구 선수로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의 울산 HDFC 소속 축구 선수. 포지션은 스트라이커. 현재 팀의 부주장을 맡고 있다. 주민규의 장점 중 가장 돋보이는 점은 찬스를 확실하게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순도 높은 피니쉬 능력. 주민규가 득점왕을 차지한 2021 시즌에는 90분당 평균 0.74골을 기록했을 정도로 좋은 움직임과 집중력을 바탕으로 골을 만들어내는 데 뛰어난 모습을 보인다. 양발을 모두 잘 쓰는 건 덤이다. 또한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탄탄한 피지컬을 활용해서 몸싸움, 볼키핑, 헤딩 등 몸을 쓰는 플레이에도 좋은 모습을 보인다. 수비수와 경합을 하면서 공간을 만들고 한 템포 빠른 슈팅을 통해 득점을 만든다. 자신이 골을 넣는데도 능하지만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팀원이 침투할 시간을 버는 플레이에도 능하다. 위치 선정 능력 역시 좋은 편.
주민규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등딱이라고 불리는 몸싸움인데 본인의 피지컬을 이용해 볼을 간수하는 능력이 가장 큰 장점이다. 상대 선수 두세 명이 붙어서 몸싸움을 걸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데 이는 마틸 레니 감독이 주민규의 공격수로서의 성공을 예언했던 이유 중 하나기도 하다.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올린 영상 주민규의 등딱을 이기지 못해 순간적으로 화가 난 선수들이 고의적으로 파울을 하기도 하는 등 파울을 유도해내는 영리한 플레이도 눈에 띈다. 또한 발이 느리긴 하지만 순간 스피드나 순발력은 뛰어난 편이다. 특히 박스 내에서의 판단력이나 순발력이 매우 뛰어난데 이게 그가 K리그 득점 선두에 매번 올랐던 이유기도 하다. 실제로 골키퍼들은 주민규의 슈팅을 예측하기 매우 어렵다는 인터뷰를 많이 했다. 순발력 자체는 현 국가대표인 조규성이나 오현규보다도 뛰어난 모습을 자주 보인다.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올린 영상 이러한 순발력으로 항상 수비수를 벗겨내 골대 내에서는 슈팅하기 좋은 위치에 잡고 있다. 프로축구연맹에서 올린 영상 득점에만 집중하는 역할을 맡으면서 활동 반경이 좁아지긴 했으나 2022 시즌부터는 넓어진 활동 반경을 보여주며 해리케인의 하위 호환 버전 같은 9.5번 공격수의 면모를 보이기도 한다. 스카이스포츠에서 올린 영상 주민규의 득점 장면들을 보면 그가 순발력이 느리다고 절대 폄하할 수가 없는 게 박스 안에서 순간적으로 수비가 없는 장면으로 이동하여 골을 넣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2023 득점 하이라이트. 연계력도 좋은 편이다. 포처 역할을 맡았을 때에도 미드필더 출신이라 기본적인 연계는 충분히 해냈고 미드필더 쪽으로 내려와 플레이하여 타격형 스트라이커들 사이에선 보기 힘든 탈압박 역시 자주 볼 수가 있다. 프로축구연맹에서 올린 영상 이렇게 내려오는 빈도가 늘었음에도 공격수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하고 있기에 팀에게 여러모로 도움을 주는 선수. 8. 골대 내에서의 순간적인 순발력이나 결정력으로 예상치 못한 슈팅을 자주 하기도 한다. 프로축구연맹에서 올린 영상. 주민규의 단점에 대한 지적과 이에 따른 국가대표 차출 실패 때문인지 22시즌부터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 연계 쪽에도 능숙함을 보여주는 식으로 스타일의 변화를 주었는데 이선으로 내려와서 등져주며 침투하는 제르소, 링 등에게 날카로운 전진 패스를 뿌리는 모습을 이전보다 많이 보이고 있다. 주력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이전보다 넓은 범위를 가져가며 박스 안에서 골만 잘 넣는 줄 아는 세간의 시선을 타파할 만한 모습을 보이며 2022 시즌이 끝난 시점에 7도움을 기록하며 진일보한 플레이 스타일을 선보였다. 9. 2023 시즌에는 이러한 스타일에 완전히 적응한 모습으로 페노는 2023 시즌의 모습을 보면 토트넘 시절의 해리케인을 닮았다고 평하기도. 10. 주민규의 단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활동 범위이다. 경기 내내 많이 뛰는 편이지만 활동 반경이 철저하게 중앙에 치우쳐 있고 지공 및 역습 상황에서 우리 국대의 수위급인 이 선자원을 위한 공간 창출을 하기가 힘들다. 국가대표팀의 최대 강점은 예나 지금이나 이선으로 꼽히는데 이들과의 시너지가 적다는 것은 치명적인 마이너스 요소일 수밖에 없다.
벤투호 시절 국가대표로 뽑히지 못한 것은 중앙에서 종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능력에 비해 횡적인 움직임이 적었기 때문이다. 이 선으로 내려와 볼을 받아주고 연계에 가담하는 플레이는 충분히 해냈지만 중앙지향적인 윙어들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기 위해 측면으로도 움직임을 가져가는 선수들을 더욱 선호했기에 주민규가 밀렸던 것. 이선 윙어 공미들과의 시너지, 공간 창출 능력은 벤투뿐만 아니라 모든 국대 감독이 스트라이커를 선발할 때 득점력보다 최우선 기준이었다. 물론 득점력이 시즌당 40골을 우습게 기록하는 정도면 단점을 감수하면서 전술을 고쳐볼 법만도 하지만 그 정도 득점력을 자랑하는 것은 아니니 굳이 발탁, 기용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또 다른 단점은 스피드이다. 앞의 문제는 감독의 전술 여하에 따라 단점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스피드만큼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약점이다. 실제로 국가대표로 뽑힌 2024년 황선홍호에서 주민규는 상술된 장점들을 잘 보여주긴 했으나 느린 스피드로 인해 손흥민을 비롯한 발빠른 선수들의 움직임에 맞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론적으로 국내 기준 슈팅력과 연계력, 결정력을 모두 갖춘 최상위권 공격수이나 느린 스피드와 다소 좁은 활동 범위, 이 선과의 적은 시너지라는 명확한 약점 때문에 국가대표로는 빛을 늦게 본 선수이다.